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지원 유세를 끝낸 뒤 편의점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지난 3월 31일 온라인 커뮤니티 DC인사이드에 한동훈 편의점에서 봤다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을 쓴 A씨는 수서 유세 끝나고 배고파서 주변을 배회하다가 한동훈 위원장 봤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 긴 시간 지원 유세하고 드시는 게 컵라면과 제로콜라였다고 했습니다. 이날 A씨가 올린 사진에는 한동훈 위원장이 보좌진들과 함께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먹는 모습이 찍혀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앞에는 콜라 한 캔이 놓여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식사를 일찍 마친 것으로 보이는 한동훈 위원장은 휴대전화를 꺼내 들고 화면을 보다가 머리에 손을 짚고 심각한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 이후 한동훈 위원장은 일행과 함께 일어나 컵라면 그릇을 정리하고 편의점을 나왔습니다. 편의점을 나와서 이 모습을 촬영하던 A씨를 본 한동훈 위원장이 A씨와 함께 셀카를 찍는 모습의 사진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에 대해 A씨는 찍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느라 화질이 좋지 않다면서 오후 8시 36분에 차를 타고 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 먹고는 본인이 들고 가서 국물을 따로 분리수거하는 거 보고 이분 진짜 뭐지 싶었다고 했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